제목으로 오늘 우리 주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한 고등학교에서 방송사의 기자가 아이들에게 몇 가지 질문을 했어요. 첫 번째 질문은 아, 꿈이 무엇이냐라는 질문이었습니다. 여러분, 그 고등학교 때 아이들이 얼마나 많은 꿈들이 있을까요? 아이들이 웃으며 자신들이 가진 여러 꿈에 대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아이들에게 두 번째 질문을 했어요. 만약 너희들이 일 년밖에 살 수 없다면 꿈과 오억 가운데 어떤 것을 선택하겠느냐? 여러분, 아이들은 뭘 선택할까요? 아이들은 꿈을 선택했어요. 대다수의 아이들은 설령 내가 일 년밖에 살지 못할지라도 나는 꿈을 택하겠습니다. 그것이 아이들의 대답이었습니다. 그리고는 카메라가 다른 곳으로 넘어갔어요. 그곳에는 여러 부모님들이 앉아 계셨습니다. 그리고 그 부모들에게 똑같은 질문을 던져요. 여러분들의 꿈은 무엇입니까? 그랬더니 그 부모님들이 나는 세계 여행을 한번 해보고 싶은 거다. 난 크루즈를 타고 한번 어, 전 세계를 한번 돌아다니고 싶다. 또 뭐 좋은 차를 타고 싶다. 젊, 젊은 날로 다시 가고 싶다. 뭐 여러 가지 꿈들을 웃으면서 이야기했습니다. 그리고 역시 그들에게 두 번째 질문을 합니다. 만약 당신이 일 년밖에 살 수 없다면 어, 당신의 꿈과 오억 가운데 어떤 거를 선택하겠습니까? 여러분, 부모들은 대부분 뭘 선택했을까요? 오억을 선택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에 역시 나이가 들면 계산적이 되는구만. 이럴 걸까요? 아니요. 그 부모들이 그 꿈이 아니라 오억을 선택한 이유가 있어요. 왜 돈을 선택했냐고 묻는 기자들, 기자에게 부모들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오억을 받아서 힘들게 살아가는 내 자녀에게, 또 꿈을 이루고 싶어하는 내 자녀에게, 그리고 이제 홀로 남게 될 내 가족들에게 그 오억을 남겨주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게 부모의 마음이라는 거예요. 부모는 기꺼이 자식들을 위하여 자기의 꿈을 포기할 수 있다라는 거죠. 저는요, 이 짧은 영상이 대단히 마음이 찡하게 저에게 다가왔습니다. 제가 저도 아버님을 떠나보낸 지 얼마 안 돼서 그런지 아마 이 영상이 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오월은 우리가 흔히 가정의 달이라고 부릅니다. 오월에는 어린이날이 있고 어버이날이 있고 부부의 날도 있습니다. 가정은 하나님께서 최초로 세우신 관계예요. 하나님께서 아담과 하와를 만드시고요, 그들을 둘이 하나 되게 하셨어요. 바로 첫 번째 가정을 하나님께서 친히 만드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서로 돕는 배필로 아담과 하와를 창조하시고 그 둘을 하나 되게 하시고 그리고 최초의 가정이 되게 하셨어요.
부부가 부모가 되어서 한 가정을 이루어가는 거죠. 그래서 가정을 형성하는 가장 중요한 두 축은 바로 부모와 자녀들이에요. 여러분, 그런 면에서 오늘 이 가정주일을 맞아 오늘 제가 이 가정에 대한 말씀을 좀 잠깐 나누려고 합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을 일 절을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으니라. 바울은요, 하나님의 백성, 지금 이 말씀을, 이 바울의 편지를 듣고 있는 이들은 그리스도인들입니다. 그들에게 무엇을 얘기하냐면 주 안에서 부모에게 순종하라라는 거예요. 왜 우리가 부모에게 순종해야 되냐? 이유가 무엇이냐? 바울이 말하는 이유는 명확해요. 그것이 옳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만약 누군가에게 원치 않는 일을 시키거나 무엇인가를 부탁하려면 그것을 해야 되는 이유를 설명해야 되잖아요. 네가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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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서 이거를 좀 네가 해줘야 되고, 네가 이런 거를 해준다면 내가 너를 위하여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해줄 거다. 우리가 그래야 누군가에게 무엇인가를 부탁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부모에게 순종하라라는 이 명령에는요, 그런 이유를 달지가 않는다라는 거예요. 그저 딱 한마디, 이것이 옳다라는 거예요. 부모에게 순종하는 것, 그것이 옳은 것이다 라는 겁니다. 설명하지 않아도 자녀를 향한 부모의 사랑이 어떠한지는 자녀를 키우는 부모들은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 물론 부모에게 효도하는 자녀들도 많지만요. 그러나 자기 자식을 사랑하는 것에 비하면 우리가 부모를 생각하는 마음이 얼마나 작은가를 너무나 알, 잘 알죠. 여러분, 내가 내 자녀들에게 쏟아붓는 사랑, 정성, 물질, 시간들을 생각해 보세요. 과연 우리는 그것에 몇 분의 일이나 몇십 분의 일이나 우리 부모님들에게 그러한 사랑과 그러한 정성을 나누고 있을까요? 근데 저는 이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해요. 사랑은 내리사랑이에요. 여러분, 그렇게 한다고 해서 부모가 섭섭해하지 않죠. 왜? 우리가 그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래서 우리는 여전히 일반적으로 최고의 사랑을 얘기할 때 어머니의 사랑을 얘기하고 아버지의 사랑을 얘기하고 부모의 사랑을 이야기하죠. 부모를 위하여 자시, 자시, 자신을 버리는 자녀들의 이야기는 별로 찾아볼 수 없지만요, 자식을 위하여 목숨을 던지는 부모의 이야기들은요, 얼마든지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기원전 칠십구 구 년 팔월 사일에 어, 베수비오 화산이 폭발했어요. 바로 그 화산의 바로 밑에 폼페이라는 거대한 도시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이 화산 폭발로, 베수비오 화산의 폭발로 폼페이는 한순간에 파멸의 순간을 맞이했습니다. 지금은 관광지가 되어서 화산지에 파묻힌 그 사라진 도시를 볼 수 있게 되었죠. 그곳을 처음 발견하고 했을 때 그곳에서 이천여 구의 인간 화석을 발견했어요. 미처 도망하지도 못하고 그대로 그 두꺼운 화산재에 덮여서 그대로 죽어가서 그대로 그냥 화석이 되어버린 아, 그러한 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 화석들 가운데 사람들의 마음을, 그 눈시울을 뜨겁게 만들었던 화석들이 있었는데요. 그게 뭐냐면 어린아이를 자기 가슴에 품고 그 위에 엎어져서 그대로 화석이 되어버린 그런 아버지 어머니의 화석이었어요. 이런 화석들이 여러분 도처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죽어가는 마지막 순간까지 내 자식, 내 아이가 그 고통을 조금이라도 덜 느끼도록 여러분들 그 아이를 가슴에 품고 그 위에 엎드려서 인생의 끝을 맞이했던 수많은 이들이 그곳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 옛날에도요, 부모의 사랑은 그와 같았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부모의 사랑이에요. 이 부모에 대한 순종이 특별한 이유는요, 성경의 말씀처럼 이 부모, 이 부모에 대한 순종에 대한 계명은 약속이 있는 계명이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시내산에서 열 가지 계명, 말 그대로 십 계명을 주셨습니다. 사 계명까지는 하나님을 하나님께 지켜야 될 계명이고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는 인간을 인간에게 지켜야 될 계명이에요. 인간에게 대한 여섯 가지 계명 가운데 유일하게 하라라는 말로 끝나는 계명이 바로 이 사 계명이에요. 여러분, 다른 계명은 다 하지 말라라는 계명이에요. 살인하지 말라, 거짓말하지 말라, 도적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 내 이의 것을 탐내지 말라, 하지 말라는 계명인데요. 사 계명만은 하라는 계명이에요. 부모에게 순종하라라는 계명이죠. 근데 하지 말라는 계명 중에는요, 어떤 것도 약속이 따라온 계명이 없어요. 이거 하지 마라. 너 이거 하지 않으면 내가 너를 위하여 이러한 일을 해주리라. 이런 약속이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사 계명, 부모에게, 내 부모에게 순종을 하는 계명 뒤에는요, 약속이 따라붙어요. 하나님의 약속이 따라붙는. 그래서 우리가 이 사 계명을 약속이 있는 첫 계명이라 그렇게 말하고 있는 거죠. 무슨 약속일까요? 우리 삼 절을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삼 절을 다 같이, 다 같이 시작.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이것이 여러분, 부모의 순종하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약속이에요. 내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많은 자녀들이 항상 그런 말을 듣곤 합니다. 있을 때, 어, 있을 때 잘해라. 있을 때 잘해라. 응? 세상 떠나시고 나면 하고 싶어도 못한다. 그럼에도 부모가 살아있을 때는요, 이 말이 그렇게 잘 와닿지가 않아요. 그냥 영원히 부모가 내 곁에 있을 것 같고 영원히 항상 그 집에 가면 부모님이 나를 맞아주실 것 같아요. 그것이 보통 자녀들의 마음이에요. 나이가 들고 얼마 안 남았다는 걸 알면서도 여전히 자녀들은 여러분들 그것을 쉽게 와닿지를 못합니다. 저도 부모님이 떠나시고 난 다음에야 이 구절들이 더 와닿는 거예요. 저도 작년 십일월에 아버님이 떠나셨으니까요. 사실은 그리고 나서 저도 수없이 후회하고 생각을 했어요. 내가 목회한다는 핑계로. 저는 뭐 목회를 했으니까 주일을 비울 수가 없잖아요. 그리고 명절들이 보통 이렇게 주일에 겹치니까 뭐 거의 대부분 찾아뵐 수 없어요. 더군다나 또 군에 있었다는 이유로, 아이들이 어리다는 이유로, 아이들이 공부해야 된다는 이유로 사실은 자주자주 부모님을 돌아보지 못했죠. 이것이 사실은 얼마나 후회가 되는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우리 모두는요, 누군가의 자녀이며 동시에 누군가의 부모예요. 효도하고 싶으나 이미 세상을 떠난 부모를 그리워하는 자녀이기도 하고요. 사랑으로 이제 자녀들을 돌아보고 베풀고 싶으나 이제는 벌써 내 품을 떠나버린 자녀들을 가슴에 품고 있는 부모이기도 해요. 우리가, 저도 집사가 가끔 그런 얘기를 해요. 아, 우리도 셋째를 낳을 거 그랬나? 어? 너무 아들놈들은 재미가 없다. 어? 딸을 하나 있었어야 되는데. 근데 사실 생각해 보면요, 아이들을 키울 때는 저도 어렸어요. 저도 바빴어요. 그리고 힘들었어요. 물질적으로 가진 게 없었어요. 아이들을 첫째를 키우며 뭘 챙겨주거나 돌봐주거나 이럴 만한 여유가 사실은 없었어요. 사실은 이제 아이들에게 그렇게 해줄 만할 때가 되니까 아이들은 다 커버린 거예요. 어? 그냥 하숙집이에요. 와, 오면 밥 먹고 지방에 기어 들어가고, 어? 그리고 지가 재미있는 거 하면 좀 나왔다가 좀 보고 또 지방에 기어 들어가고. 그러니까 여러분, 아이들이 벌써 우리의 품을 떠난 거예요. 그냥 뭘 해주고 싶어도 이제는 여러분들 다가가기가 서로 어색해지는 그런 부모와 자식의 관계들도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남들만큼 많은 것을 가지지 못해 항상 자녀들에게 참으로 미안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부모들을 저는 많이 봤어요. 제가 성도들과 얘기해 보면 어떤 부모들의 평생의 죄스러운 그거예요. 내가 가난해서, 내가 많이 배우지 못해서, 내가 아이들을 도와줄 만한 환경과 여건이 못해서 내가 내 아이들을 밀어주지 못한 거. 그것 때문에 어떤 분들은 항상 마음의 아픔을 가지고 살아가요. 또한 어떤 이들은요, 항상 부모에 대한 마음은 있지만 동시에 그만한 형편이 되지 못해서 부모에 대한 죄스러움으로 살아가는 그런 자녀들도 있더라는 거예요. 네, 성도 여러분, 여러분 가장 중요한 것은요, 물질만이 전부가 아니에요. 여러분, 부모에 대한 사랑과 애정을 잃어버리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대단한 것을 드리는 것만이 효도가 아니에요. 진정한 효도와 사랑은요, 주님 안에서 시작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성경이 부모에게 순종하라고 얘기할 때 그 앞에 무슨 구절을 덧붙여요? 어디 안에서? 주 안에서라는 말을 붙이는 거예요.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는 거죠. 그게 일 절 구 절이에요. 자녀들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것이 옳다라는 거예요. 또한 아비들에게도 이런 말을 하죠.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가정이 되고 축복받는 가정이 되려면 여러분, 우리의 가정이 믿음 안에 세워져야 될 줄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한국교회가 이 짧은 시간에 놀라운 부흥을 경험했던 이유는요, 가족회심이라는 특별한 역사가 있었기 때문이에요. 초대교회 조선 말에 복음이 이 땅에 들어왔을 때는요, 말 그대로 한, 말 그대로 모든 이들이 대가족으로 살 때예요. 할아버지, 할머니, 또 아버지, 어머니, 나, 손자, 손녀들까지 다 모여서 살았습니다. 그때는 가장이라는 개념이 있었을 때죠. 그러니까 부모가 교회를 다니면 자녀들은 그냥 당연히 부모와 함께 교회를 다녔어요. 이게 가족 회심이었어요. 근데 오늘날 사회와 가정이 바뀌기 시작하면서 이제 가족 회심은 개인 회심으로 바뀌었죠. 남편은 교회를 다녀도요, 아내는 교회를 다니지 않습니다. 아내가 교회를 다녀도요, 남편은 교회를 따라가지 않습니다. 부모는 교회를 다녀도 자녀들은 더 이상 교회에 대하여 관심이 없어요. 많은 성도들도 더 이상 가족들의 믿음에 대해 특별한 관심을 가지지 않아요. 그냥 각자 알아서 잘 믿자라는 것이 오늘날 많은 이들의 문제가 되었습니다. 자녀가 좋은 대학을 못 간 거, 좋은 직장에 들어가지 못한 거, 마음에 드는 배우자를 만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근심과 걱정으로 잠을 못 이루지만요. 그러나 내 자녀가 아직 하나님을 모르고 살아가는 것에 대하여, 하나님을 잃어버린 것에 대하여, 하나님을 잊어버린 것에 대해서는 별로 아무렇지 않다 여기게 되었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말씀을 기억하셔야 돼요.
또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노엽게 하지 말고 오직 주의 교훈과 훈계로 양육하라. 여러분, 아이들이 어느 해 나이가 되면요, 더 이상 부모의 믿음을 따라가기가 어려운 나이대가 와요. 그래서 주일학교가 중요한 겁니다. 어렸을 때 하나님을 만나고 어렸을 때부터 믿음을 배우고 어렸을 때부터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법을 훈련한 아이들은요, 여러분, 나이가 들어도 그 믿음의 길을 걸어요. 하나님을 떠났더라도 다시 돌아와요. 여러분, 그들이 어렸을 때부터 믿음을 배웠기 때문에 그러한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요, 주일학교를 신경 써야 되고 애정을 쏟아야 되고 관심을 쏟아야 되고 그리고 마음을 쏟아야 돼요. 그들에게 우리의 미래가 달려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자식들에게 부모가 그저 모든 것을 퍼주는 도깨비 방망이가 아니듯이 부모들에게도요, 자녀는 자신의 만족을 채우는 도구가 아니에요. 오늘날 자녀들을 노엽게 하는 부모들이 많아요. 자신의 자녀의 삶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부모의 바람을 강요하는 것은 자녀를 노엽게 하는 일입니다. 자녀의 도전을 격려하지 못하고 책망과 비판을 가하는 것은 자녀를 노엽게 하는 것이죠. 자녀를 여전히 내 손으로 주무를 수 있다 여기는 것도 자녀를 노엽게 하는 일이에요. 여러분, 우리의 자녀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가장 좋은 것일까? 물론 세상에서 그 자녀들이 소위 말하는 상위 일 퍼센트 안에 들어가고 잘 나가고 잘 살면 나쁠 거 없겠죠. 그러나 가장 중요한 것은요, 그 아이들이, 그 자녀들이 행복한가라는 거예요. 무엇을 하든 그들이 행복할 수 있다면 그들은 가장 좋은 길을 선택한 거예요. 근데 부모와 자녀들의 기준이 다른 거예요. 우리의 모든 행복에 나이 든 부모들, 우리들의 기준은요, 자녀들의 행복이 물질에 달려 있다고 믿어요. 높은 자리에 올라가고 높은 자리에 서고 많이 배우고 좋은 대학을 가고 좋은 직장을 가서 많은 물질을 벌어야 그들이 행복할 것이라 여긴다라는 거예요. 근데 그렇지가 않아요. 여러분, 지금 육십, 칠십, 팔십을 살아보더니 보신 여러분들은 정말 그게 전부셨나요? 내가 물질이 있어서 그렇게 행복하셨나요? 그것이 세상에 그 어떤 것보다 나의 행복의 전부였던가요? 아니잖아요. 여러분, 우리는 아무리 물질이 많아도요, 한 사람 때문에 마음의 상처를 입고 한 사람 때문에 고통받고 한 사람 때문에 슬픔을 경험합니다. 여러분, 인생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수많은 것들이 있어요. 우리는 그것들을 자녀들에게 가르치셔야만 합니다.
무엇보다도 진정으로 자녀를 사랑하신다면 여러분, 그 자녀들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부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자녀들에게 하나님을 전하는 부모가 되십시오. 그거보다 더 큰 축복은 없어요. 여러분들이 물려줄 수 있는 최고의 유산은요, 물질이 아닙니다. 여러분, 부자가 삼 대를 가지 못한다는 얘기들을 우리가 옛날에 많이 했잖아요. 지금은 뭐 그렇지 않지요. 지금은 부가 자꾸 대물려져서 문제잖아요. 가난한 이들이, 어려운 이들이 여러분 그 사다리를 넘어서 다른 곳으로 올라가기가 점점 어려운 시대가 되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이게 가장 큰 문제예요. 가난한 자가 사실은 개천에서 용날 수 있는 시대가 되어야만 그 사회가 건강한 거예요. 근데 더 이상 개천에서 용날 수 없는 시대가 된다면, 그래서 부자는 영원히 부자고 높은 자들은 영원히 높은 자고 가난한 자들은 영원히 가난하고 낮은 자들은 영원히 낮아질 수밖에 없다면 여러분 그 사회는요 심각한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거죠. 여러분, 우리 자녀들에게 이것을 가르치십시오. 여러분들 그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치셔요. 여러분, 그들이 가난하고 그들이 부족하고 그들이 모자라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들의 편이 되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을 도우시고 하나님께서 그들의 힘이 되어 주신다면 여러분 반드시 하나님은 내 자녀들의 삶에 놀라운 축복을 허락해 주실 것임을 믿습니다. 이것이 성경에서 말하는 축복이에요. 성경이 말하는 장수는요, 단순히 오래 사는 게 아니에요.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여 살아가는 것을 장수라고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부모를 순종하고 공경하는 삶은요, 우리에게 이 장수를 경험하게 만드는 거예요. 제가 보기에 이 남쪽 전라도 쪽이 장수하는 분들이 많아요. 제가 서울에서도 이제 병원들을 많이 심방들을 하곤 했는데요. 저는 정말 이 남쪽에 와서 기본이 여기는 팔십 후반에서 구십 대에 세상을 떠나시는 분들이 이 전라 쪽은 많아요. 그래서 보니까 이 우리 전라도가, 저도 이제는 전라도가 우리가 되네요. 우리 전라도가 사실은 부모에 대한 효도를 확실히 잘해요. 다른 곳보다. 여러분, 그거의 복이에요. 그런데 거기서만 끝나지 마십시오. 주 안에서 부모를 순종하시기를 바랍니다. 그 말은요, 여러분 아직 하나님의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한 부모님들이 있습니까? 여러분, 그저 가서 그냥 놔두고 오시면 안 돼요. 항상 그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십시오. 아버지, 어머니, 하나님 만나세요. 교회 가봅시다.
하나님께서 영생의 복을 주실 겁니다. 여러분, 그 부모가 하나님을 모르신다면, 아, 저 고집 많은 노인네들 내가 아무리 얘기해봤자 들은 척도 안 하는데 포기하지 마세요. 기도하십시오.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하나님, 내 아버지의, 내 어머니의 마음이 열려지게 되기를, 그 마음이 녹아지게 되기를. 여러분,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자녀들에게 복음을 전하셔야 돼요. 하나님, 굳어져 버린 내 자녀의 마음과 심령이 열려져서 저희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되기를, 하나님, 내 힘이 아니라면 하나님 다른 누군가를 내 아들에게, 내 딸에게 붙여주셔서 그 아이가 하나님을 만나는 놀라운 역사가 그들의 삶 속에 일어나게 해주십시오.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셔야 돼요. 이것이 진정한 부모와 자녀를 사랑하는 모습인 줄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인간의 부모를 사랑하는 것도 이러한 축복이 있다면 하물며 하늘의 아버지이신 우리 하나님을 공경하며 사는 삶이 어떠한 복이 있겠습니까? 육신의 아버지를 공경하는 사는 삶이 이 땅에 장수하는 복이라면 하나님을 공경하며 사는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영생의 복을 더하실 줄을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월은 가정을 위한 기도의 달입니다. 새벽마다 아직 하나님 알지 못하는 부모, 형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기도하셔야만 합니다. 여러분, 어, 새벽 기도를 조금 더 마음을 모으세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얘기했지만 여러분, 한 주에 한 번만 오세요. 한 주에 한 번. 한 주에 한 번만 새벽을 깨워 보십시오. 그리고 그 시간에 기도해 보십시오. 여러분, 우리가 아무리 기도하고 싶어도 여러분들 막상 기도하게 되시던가요? 기도란 얘기는 수없이 들었지만 막상 또 세상으로 돌아가면 분주하잖아요. 바쁘잖아요. 저녁 때도 뭐 하다 보면 그냥 시간이 다 흘러가 버리잖아요. 그런데 새벽은요, 내 의지로 깨울 수 있는 시간이고 아무도 나를 방해하지 않는 시간이에요. 그래서 새벽이 의미가 있는 거예요. 새벽은 내가 조금만 일찍 일어나면 되니까요. 그 시간에 나를 찾는 사람도 없고 나를 부르는 사람도 없고요. 그 시간은 내게 카톡도 오지 않는 시간이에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엎드릴 수 있는 시간이 그래서 새벽이라는 거예요. 새벽만이 우리의 믿음의 기도의 전부란 얘기가 아니에요. 근데 돌아보면, 여러분, 결국 돌아보면 여러분, 우리가 누구의 방해도 받지 않고 그저 내가 나의 시간을 조금만 땡기면 하나님께 엎드릴 수 있는 그 시간, 그게 새벽이에요. 그런 여러분, 기도하십시오. 특별히 이 오월 한 달 동안 다른 거 기도하지 마세요. 아직 하나님 모르는 내 부모 형제, 아직 하나님 만나지 못한 내 자녀, 하나님을 잃어버린 내 친지, 내 가족들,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열어주소서. 그들이 하나님을 만나게 하시고 그들이 하나님을 보게 하소서. 주님, 나에게 온화한 마음과 그리고 넉넉한 마음을 주셔서 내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을 그들에게 보이게 해주소서. 여러분, 그런 마음으로 이 오월 한 달 우리의 가족, 우리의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시고 그리고 효도하시고 순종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우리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시겠습니다.